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부터 또 한 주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항상 주님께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잊지 마시고 예배드림으로 시작하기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우리 부모님을 존귀하게 여기며 또 감사하게 여기며 또 부모님을 섬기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과 연결되어짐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항상 부모를 공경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 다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에게 또 지혜를 주셔서 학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건강과 또 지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교리 문답 낭독하겠습니다. 제팔십구 문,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구원에 유효합니까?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과 특히 설교를 효력 있는 방편으로 삼아 죄인들을 깨닫게 하고 회개시켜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함과 위로함을 더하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십니다.
제구 신문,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에 유효케 되려면 어떻게 읽고 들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을 얻게 하는 방도가 되게 하려면 우리는 마땅히 부지런함과 마음의 준비와 기도함으로 임하여야 하며 믿음과 사랑으로서 그 말씀을 받아들여 우리 마음에 간직하여 우리의 생활로 실천하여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에, 우리의 구원에 유익하게 되, 되려고 한다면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성실히 이루어가시는 복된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